안녕하세요. 미들에이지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중년의 멋진 여성들을 위한 고급스러운 스타일링 패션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아니, 나이가 들수록 더욱 빛나는 여성이 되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지향하는 스타일입니다. 오늘 이 가이드를 통해 자신만의 고급스러운 스타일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우아함과 세련됨이 더해진 고급스러운 스타일링의 핵심은 바로 균형입니다. 색상, 패턴, 텍스처를 조화롭게 사용하여 전체적인 스타일이 조화로워 보여야 합니다. 중년의 여성이라면 더욱더 자신만의 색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원칙들을 어떻게 우리 일상 스타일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을 통해 그 방법을 함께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색상은 우리의 스타일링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요소입니다. 그 중에서도 무채색 계열은 그 심플함과 유연성으로 인해 스타일링의 기본적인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무채색 계열이란 화이트, 블랙, 그레이와 같은 색상을 말합니다. 이들 색상은 각각 강렬한 대비를 이루며 그 자체로도 매력적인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이트 셔츠에 블랙 슬랙스를 매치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어색하지 않은 심플하면서도 전문적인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무채색 계열만으로도 깔끔하고 세련된 스타일링을 완성할 수 있어요. 그레이는 화이트와 블랙 사이의 중간색으로 다른 색상과의 조화를 이루는데 아주 유용합니다. 그레이는 화이트나 블랙만큼 강렬한 대비를 주지 않으면서도 무난하게 어떤 색상과도 잘 어울리는 중립적인 색상입니다. 그레이톤의 아이템을 활용하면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색상의 절제는 고급스러운 스타일링을 위한 중요한 원칙입니다. 강렬한 색상보다는 무채색 계열을 활용하여 깔끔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해보세요. 뉴트럴 톤이란 베이지, 브라운 등과 같이 중립적이면서도 따뜻한 느낌의 색상을 말합니다. 이런 색상들은 고급스러움을 연출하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뉴트럴 톤의 매력은 그 자체로도 조화롭게 어울리면서 동시에 다른 색상과도 잘 어울린다는 점이 장점이죠. 예를 들어 베이지와 브라운 계열의 아이템을 함께 매치하면 따뜻하고 안정적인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뉴트럴 톤은 무채색인 화이트, 블랙, 그레이와도 잘 어울려 더욱 다양한 스타일을 할 수 있게 합니다. 이처럼 무채색과 뉴트럴 톤의 활용은 고급스러운 스타일링을 위한 중요한 원칙입니다.
다음에 스타일링을 할 때 이런 색상들을 한번 활용해보세요. 분명히 여러분만의 고급스러운 스타일을 찾아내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패션 스타일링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패턴과 텍스처입니다. 이들은 단순한 색상 조합을 넘어 스타일링의 풍부한 깊이와 개성을 더해줍니다. 패턴은 옷에 존재하는 그래픽 또는 이미지를 말합니다. 하운드투스, 체크, 스트라이프 등은 고급스러운 패턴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이런 패턴들은 세련된 느낌을 주며 단조로운 스타일링에 변화를 주는 역할을 합니다. 패턴을 활용할 때에는 다른 아이템과의 조화를 잘 이루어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 패턴이 화려한 상의를 선택했다면 하의는 단색으로 선택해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패턴과 단색 아이템을 조화롭게 매치하면 깔끔하면서도 개성 있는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텍스처는 아이템의 물리적인 질감을 말합니다. 실크, 캐시미어, 가죽 등은 고급스러운 텍스처의 예시입니다. 이런 텍스처는 아이템이 주는 느낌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텍스처를 활용할 때에도 전체적인 스타일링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실크 블라우스는 그 자체로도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지만 데님 팬츠와 매치하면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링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패턴과 텍스처의 활용은 단순한 색상 조합을 넘어 스타일링에 더욱 풍부한 깊이와 개성을 더해줍니다. 다음에 스타일링을 할 때 이런 요소들을 활용해보세요. 분명히 여러분만의 고급스러운 스타일을 찾아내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이제 이 원칙들을 어떻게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 화이트 셔츠에 블랙 슬랙스를 매치해보세요. 이 두 가지 아이템만으로도 무채색과 뉴트럴 톤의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여기에 브라운 슈즈를 매치하면 더욱 풍부한 뉴트럴 톤의 조화를 느낄 수 있어요. 또한 아우터로 체크 패턴의 코트를 선택하면 패턴과 텍스처의 균형을 이룰 수 있습니다. 체크 패턴의 코트는 스타일링의 다양성을 더해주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이처럼 색상, 패턴, 텍스처의 균형을 잘 이루는 것이 고급스러운 스타일링의 시작입니다. 여러분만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과정은 어렵지만 그만큼 여러분만의 개성과 매력을 발견하는 즐거움은 큽니다. 이 가이드가 여러분의 패션 세계에서 새로운 영감을 불어넣길 바랍니다. 중년이라는 나이는 여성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가장 멋진 시기입니다. 다음에 또 새롭고 유용한 패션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스타일링이 더욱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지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